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이세나입니다. 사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어제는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요란한 비가 내렸는데요. 토요일까지는 비 소식 없이 맑은 날 이어지겠지만 일요일에 또다시 전국에 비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어린이날까지 징검다리 연휴로 쭉 쉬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계획 세우는데 날씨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 그때 그 날씨는 천구백구십오 년의 날씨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어린이날 갠 하늘 입하에는 비 소식이라는 제목입니다. 네, 한 주간의 날씨 전망이 나와 있는데요. 어린이날은 비가 내렸다가 개고 여름에 문턱에 들어선다는 절기 입하에는 비가 내린다는 예보가 나와 있었습니다. 올해는 어린이날과 입하 모두 화창하고 따뜻한 봄 날씨가 예보돼 있습니다. 어린이들의 웃음소리가 여기저기서 들릴 것 같네요. 자, 그럼 이날 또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신문의 다른 지면들도 차근차근 살펴볼게요. 네, 신문의 지면 가득 사고 소식이 실려 있습니다. 자, 모두 대구 가스 폭발 사고와 관련된 기사들인데요. 여기 오열하고 있는 할머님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대구백화점 공사장에서 가스관 깨뜨려, 네, 사고의 원인도 설명하고 있는데요. 대구 상인동 가스 폭발 사고가 이십팔 일 출근길 무렵에 발생을 했습니다. 인근 대구백화점의 도시가스 배관공사 과정에서 폭발이 일어났는데요. 이 사고로 무려 백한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인근 중학교에서는 마흔두 명의 학생과 한 명의 교사가 희생되기도 했습니다. 안타까운 죽음에 대해서 어떤 신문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마흔두 명의 학생들의 천국으로 가는 길이 걱정돼서 교사 한 명이 함께 따라갔다. 정말 안타까운 게요. 유난히 구십오 년도에 이런 참사 소식이 정말 많았습니다. 삼월에 일본 지하철 독가스 테러 사건이 있었고요. 사월에는 오클라호마 폭탄 테러 사건도 발생했죠. 그리고 유월에는 우리나라 삼풍백화점 붕괴 사고까지 일어났습니다. 참 지금 생각해도 끔찍하고 가슴이 정말 아프네요. 네, 그럼 분위기를 조금 바꿔서 다음 기사 함께 볼게요. 어린이날 선물은 무엇이 좋을까라는 제목입니다. 네, 어린이날 부모님들 고민은 뭐 이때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네요. 이 당시 어린이들은 어떤 선물을 원했을까요? 아래에 소리나는 동화책 등이 권할 만하다라고 작게 나와 있습니다. 네, 이때 저학년들은 이런 소리나는 동화책을 선호했다고 하는데요. 고학년들은 번쩍번쩍 야광 손목시계를 또 원했다고 합니다. 요즘에는 이런 뭐 야광 손목시계나 소리나는 동화책으로 아이들을 만족시키기는 좀 힘들죠. 어린 아이들의 경우는요, 인형이나 로봇을 선호한다고 하고요. 초등학생들은 게임기나 블록 쌓기 장난감, 스마트폰 등을 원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고가의 선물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죠.
네, 날마다 자녀들과 마음 터놓고 대화라는 제목인데요. 바로 부모님과 함께하는 시간, 바로 추억 만들기 시간입니다. 이 지면에서는요, 좋은 아버지상 수상자의 화목한 가정 만들기 방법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아이들과 가까워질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은 역시 아이들과의 격없는 대화라고 하네요. 요즘은 팍팍한 세상살이 때문에 맞벌이 부부가 늘면서 자녀와 함께하는 시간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바쁘시겠지만 가정의 달인 오월, 아이들과 함께 시간 보내면서 본인이 사랑받고 있는 존재임을 가슴 깊이 느낄 수 있게 해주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의 이세나였습니다.